네, 안녕하세요. 소봉식당의 셰프 김소봉입니다. 저희는 이제 소박한 일본 가정식을 기준으로 만들고 있고요. 일본 가정식은 이제 기본 틀이 흰 밥과 장국, 그리고 츠케모노, 그리고 니모노란 조림 요리가 있고요. 제철 요리가 되는 메인 요리가 이렇게 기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는 오픈 키친으로 되어 있어서 이제 구석구석 내 손님 표정까지 볼 수 있게끔 오픈을 해서 딱 열려 있고 아주 기분 좋고 시원한 느낌의 인테리어입니다. 저희 시그니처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뽑자면 비프 스튜 메뉴가 있고요. 그다음 치킨 남반이 있는데, 네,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습니다. 이제 소박하지만 맛있고 정갈하게 나온 저희 정식들을 맛보시면 아, 김소봉 셰프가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느껴주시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자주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노력하는 김소봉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봉식당의 셰프 김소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